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티 깜찍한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 여러분 항상 밤 땡큐에서 저를 만나시다가 낮 땡큐에서 저 만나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반갑죠? 저도 반갑습니다. 가자님, 김영호님, 형철님, 수림님 반가워요. 남지환님 예뻐요. 감사합니다. 누나 목걸이 예뻐요. 잘 그렸냐? 아, 박소영님, 민경님, 아, 정수님. 와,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아, 이렇게 또 낮땡큐에서 만나니까 더 반갑네요. 자, 그러면 빨리빨리 게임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오늘의 우승 상금 알아보시죠. 오늘의 우승 상금 100만 포인트! 예! 지금부터 나가는 12문제를 모두 맞추시면요, 우승 상금 싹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또 문제마다 숨겨놓은 보너스 포인트 알뜰하게 챙겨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공지할 게 있습니다. 페이큐가 준비한 특급 이벤트! 대한민국 대표 음악 서비스죠. 슈퍼사운드 벅스와 함께하는 벅스 뮤직 라이프 퀴즈데이를 개최합니다. 언제요? 이번 주 일요일 7월 15일 밤 9시. 우승 상금은 무려 500만 포인트! 벅스 페이북 또는 벅스 어플에서 페이큐 퀴즈데이 배너를 누르시면요, 그날 출제될 음악 퀴즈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진짜 귀엽다고 하시고 500만 포인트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이. 야, 오늘 13일에 금요일이죠, 여러분. 저 누나 얼굴에 김 묻었어요. 예쁨 김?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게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오늘 퀴즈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요, 산수 문제입니다. 아, 첫 번째 문제부터 산수 문제지만 그래도 여러분 아주 쉬울 거예요. 갑니다. 다음 중 답이 다른 것은 3 더하기 3, 6 곱하기 1, 4 곱하기 2. 여러분 빨리 공책에 써요. 3 더하기 3은 몇이고 6 곱하기 1은 4 곱하기 2는? 자, 첫 번째 문제 너무 쉽지 않나요, 여러분? 아, 여러분 제발 1번 답 틀리지 말자, 정신 바짝 차리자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3 더하기 3은 6이고 6 곱하기 1은 6이고 4 곱하기 2는 8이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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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찍으세요. 자, 그러면 정답 공개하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3번! 4 곱하기 2는 8이었죠. 위에 두 문제는 정답이 6이었고요. <laughs> 첫 번째 문제 너무 쉬웠죠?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이번 문제는요, 속담 문제입니다. 속담 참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 정답 꼭 맞추시길 바랄게요. 네모로 주고 말로 받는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돼, 주먹, 소. 한 글자씩 빨리 다 대입시켜보세요. 자, 첫 번째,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자, 두 번째, 주먹로 주고 말로 받는다. 아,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죠? 소로 주고 말로 받는다. 아, 너무 쉽지 않나요? 이번 문제까지? 자, 아, 소는 누가 키워, 소는? 아, 박영진 씨 유행어죠. 소는 누가 키우나. <laughs> 자, 그러면 자, 뭐가 정답일지 다 같이 정답 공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1번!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까지 굉장히 쉬웠죠, 여러분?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이번 문제는요, 팟티 페북 페이큐 창에 이보라님이 내주신 문제입니다. 키워드는 영어예요. 자, 영어 하니까 벌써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 문제 드릴게요. 절정, 최고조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는 피클, 포크, 피크! 절정, 최고조. 완전 그게 달았다는 거죠. 정말 많다는 건데 피클 타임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네. 피클일까요? 포크일까요? 피크일까요? 요즘에 뭐 여름철에 지금 수영장이 이거다 하는 단어 많이 쓰잖아요. 지금 피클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가 봐요. 자, 피클 타임일지 포크 타임일지 피크 타임일지 <laughs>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정, 최고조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의 정답은 3번 피크였습니다. 후! 자, 이번 문제까지 날개 진출자까지 해서 7,829분. 다음 문제 넘어가기 전에 이보라님께는요, 선물로 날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팟티 페북 페이큐창에 문제 내주세요. 채택되시면 날개 드립니다. 자, 4번 문제는요, 마스코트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마스코트라 하면은 뭐 인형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대표하는 인형. 그럼 문제 드릴게요. 2018년 평창올림픽 마스코트인 수호랑의 모티브가 된 동물은 사자, 호랑이, 멧돼지. 수호랑 다들 아시죠? 이름만 들어도 정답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수호랑이니까 수호랑, 사자일지 호랑이일지 멧돼지일지. <laughs> 제가 지금 힌트 너무 많이 드리지 않았나요, 여러분? 아, 문제도 소영 누나처럼 상큼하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수호랑의 모티브가 된 동물은, 자, 그러면 정답 호랑이였죠, 여러분. 맞습니다. 평창올림픽 공식 마스코트는 수호랑 백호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는요, 5번 수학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죠. 자, 그럼 문제 드릴게요.
직각 삼각형에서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의 각각의 제곱의 합은 빗변의 길이의 제곱과 같다. 이것은 페르마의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 C 드라이브의 정리. 아, 수학하면 바로 이분이 생각나잖아요. 정말 수학하면은 이분이 정말 빠질 수가 없죠. 페르마의 대정리일지 피타고라스의 정리일지 C 드라이브의 정리일지 어렵네라고 하시는데, 아, 여러분 수학하면 유명한 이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분을 찍으시면 돼요. 정답은 2번 피타고라스의 정리였죠. 그래도 수학도 많이 잘 아시나 봐요. 날개 진출자까지 7200분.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6번 문제는요. 기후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기후라 하면 날씨 문제겠죠. 이상기후의 원인이 되는 라니냐의 뜻은 남자아이, 여자아이, 울보아이. 자, 이상기후의 원인이 되는 라니냐 다들 아시죠? 이거의 뜻은 무엇일까요? 남자아이일지 여자아이일지 울보아이일지. 자, 썼는데 여자아이, 어른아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찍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찍어도 꼭 정답으로 찍으세요, 여러분. 자, 어렵다. 갑자기 이번 문제부터 너무 어려졌다 하시는데, 자, 이번 문제 조금 많이 나뉠 것 같네요. 그럼 정답은요? 2번 여자아이였습니다. 스페인어로 라니냐는 여자아이고요. 엘니뇨는 남자아이란 뜻이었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이번 문제에서 3,700 이상 떨어지셔가지고 4,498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 하지만 정신 바짝 차리고 다음 문제 다 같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요. 7번 문제고요. 한자 문제입니다. 다음 중 한자가 잘못 쓰인 것은 이목구비, 작심 3일, 일석이조. 자, 한자가 잘못 쓰인 것을 찾으시면 되겠어요. 자, 이목구비의 한자가 잘못됐을까? 작심 3일의 한자가 잘못됐을까? 일석이조의 한자가 잘못됐을까? 한자를 보세요, 여러분. 한글 보시는 게 아니라 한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목구비의 한자가 잘못됐을지. 자, 광팬님, 소영보고 일석이조다 하시는 분들 계셨죠. 자, 그럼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은요? 1번 이목구비였습니다. 이목구비는 귀, 눈, 입, 코를 아울러 이르는 말로 구자는요. 네모 아시죠? 네모 한자 입구자를 썼죠. 그래서 정답은 이목구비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8번 문제는요. 페북 힌트 문제예요. 키워드는 가장 처음입니다. 첫 번째예요. 첫 번째를 맞춰주시면 돼요. 다음 중 가장 먼저 개통한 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이 고속도로 중에 가장 먼저 개통한 고속도로를 찾아주시면 돼요. 아, 경부임, 경인임, 아, 경부지. 지금 아주 난리가 나셨어요, 지금. 경부다, 경인고속도로다. 아, 뭐가 맞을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번 문제도 정말 아주 50대 50으로 나뉘신 것 같아요. 아, 이번 문제 탈락자가 좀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 여러분, 아, 그럼 제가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번 경인고속도로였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경부고속도로를 52% 찍어주셔가지고 지금 탈락자가 다 거의 2,000분 정도가 떨어지셨어요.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 경인고속도로는요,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로 1968년 12월 21일 개통했고요. 경부고속도로는 1970년 개통, 서해안고속도로는 2001년에 개통을 했죠. 그래서 정답은 경인고속도로였습니다. 아, 다음엔 절대 이 문제 틀리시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제는요. 10번 문제죠. 이름의 페북 힌트 문제, 사회 용어 문제입니다. 복지 확대를 원하면서도 필요한 재원은 부담하지 않으려는 현상은 내로남불 현상, 님비 현상, 눈프 현상. 자, 복지 확대를 원하지만 필요한 재원은 부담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현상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로남불 현상일지, 님비 현상일지, 눈프 현상일지. 3번 찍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눈프예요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거의 3번을 많이 찍어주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말 3번이 정답일지 공개할게요. 3번 눈프 현상. 오! 좋습니다. 날개진 숫자까지 1333분. 아, 다 맞춰주셨네요. 님비 현상은요, 위험시설, 혐오시설 등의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에 생기는 것을 반대하는 행동이었고요. 내로남불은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하는 그런 줄임말이었죠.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10번 문제는요, 이름의 유래에 대해 묻는 문제입니다. 이름은 어디서 유래됐을까? 그거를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북유럽 신화에서 최고의 신 오딘의 이름에서 유래된 요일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자, 최고의 신 오딘의 이름에서 유래된 요일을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저 수요일 찍음, 오딘은 화요일이다. 아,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이번 문제에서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그래도 꼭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3번 수요일이었습니다. 수요일 Wednesday는 오딘의 이름에서 유래했는데요. 오딘의 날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오, 많이 배워간다고 하시는데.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11번 문제부터는요. 다들 알고 계시죠? 날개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11번 문제는 상징에 대해 묻는 문제입니다.
악기 오카리나는 이탈리아어로 무슨 뜻일까? 작은 거위, 노래하는 카나리아, 사랑스러운 소녀. 자, 아카리나에는 이탈리아어로 무슨 뜻일까? 빨리 여러분 지금 아카리나 빨리 쳐보세요. 지금 3초 안에 빨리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거위일지 노래하는 카나리아일지 사랑스러운 소녀일지. 자, 봅시다. 노홍철 노래소녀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미 늦음. 아니요, 늦지 않으세요. 빨리 찍으세요. 어머, 어떡해. 엥, 사랑스러운 소녀. 소영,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카리나의 이탈리아어로 무슨 뜻일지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은 1번 작은 거위였습니다. 이탈리아어로요. 오카는 거위, 리나는 작다라는 뜻이었죠. 소영 누나 너무 어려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더 힘내세요. 자, 그럼 드디어 파이널 퀴즈. 과연 우승 상금을 차지할 큐마스터는 누가 될지 파이널 퀴즈 갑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영국 왕실 문양 중 사자는 잉글랜드를 상징한다면 유니콘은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자, 스코틀랜드일지 웨일스일지 북아일랜드일지 유니콘이 상징하는 나라를 맞춰주시면 되겠어요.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자, 북북 뭐지? 답을 모르는 건, 아, 쉽네 하시는 분도 계세요. 마지막 문제인데 쉽다고요. 와, 정말 그분이 큐마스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유니콘은 스코틀랜드일지 웨일스일지 북아일랜드일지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은요? 1번 스코틀랜드였습니다. 후후! 그럼 오늘의 큐마스터 만나보시죠. 축하드립니다. 큐마스터님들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됐네요. 자, 김지연님, 날라댕긴다님, 김윤서님, 백사님, 김영찬님, 쪼꼬님, 서지훈님, 유정선님, 레이스, 다미누나님, 모카크림님, 소리님, 오, 정말 많은 분들이 됐어요. 이렇게 우승자 수 256명, 한 명당 획득 포인트는요 3,906포인트! 우! 축하드립니다. 자, 상금과 보너스 포인트는요 1만 포인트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한 뒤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낮땡큐 마무리하면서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공지를 드릴게요. 이번 주 일요일 밤 9시 대한민국 대표 음악 서비스죠. 벅스와 함께하는 벅스 뮤직 라이프 퀴즈데이를 개최합니다. 상금이 무려 500만 포인트니까요. 벅스 페북 또는 벅스 어플에서 꼭꼭꼭 음악 퀴즈 힌트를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잠시 후 밤 9시 밤 땡큐로 다시 만나요.